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만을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샬롬, 반갑습니다. 2024년 4월 23일 이른 아침 은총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고백기도 합시다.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쁨과 기도와 감사를 유지하는 복된 하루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창세기 9장의 마지막 스토리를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노아의 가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소위 19금 메시지가 되겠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듣기에 좀 불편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자, 9장 18절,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지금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는 내용을 툭 던집니다. 지금 이 창세기를 듣는 1차 독자가 누구냐 그러면 이집트에서 430년 동안 살다가 노예로 살다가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 홍해를 육지같이 건너고 광야에 있는 시내산 아래에 머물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들은 지금 어디를 가느냐 그러면 가나안 땅을 가거든요. 이 가나안 땅에는 누가 살고 있느냐? 함의 자손들이 살고 있습니다. 함의 자손. 우리가 믿음으로 정복하며 들어가야 될 그 땅에 출발이 어떻게 되어졌는가 하는 것을 지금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퍼지고 있습니다. 자, 세 아들에서 점점 퍼지죠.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우리가 벌거벗다 이라면 그 아랫도리를 막 벗고 술 취해서 누워있다 이런 개념을 갖고 있지만 성경에서 벌거벗다라고 하는 개념은 부부로서 함께 잠을 자고 있다 하는 그런 것들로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벌거벗었다, 벌거벗었다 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가 노아의 아내와 함께 잠을 자고 벌거벗은 상태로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그의 두 형제에게 알렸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 문맥만 보면은 노아가 큰 잘못을 한 것 같고, 함은 뭐 의도하지 않게 아버지 하체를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선언적 예언을 보면 함이 저주를 받게 됩니다. 도대체 함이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인가? 자, 우리가 그 함의 행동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매, 하체를 보매라고 할 때 이 하체를 봤다 하는 말이 뭐냐 그러면 이 강조점이 하체를 봤다는 데 지금 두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지금 레위기 18장 6절 같은 데를 보면 각 사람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리고는 레위기 18절 7절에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이니 너는 범하지 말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 어머니의 하체와 아버지의 하체를 동격으로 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함의 아버지의 하체를 봤다라고 하는 것은 은유적으로 어머니의 하체까지도 보았다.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선교적 명령에 함이 정면으로 도전했다는 것입니다. 도전. 이게 다 설명하지 않지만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함은 이런 어떤 엄청난 문제를 가졌을 때 이것이 어디서부터 출발했냐 그러면 보는 데서부터 출발했다는 겁니다. 보는 데서부터. 우리 인류의 가장 큰 문제가 보는 데서부터 출발되었습니다. 실낙원, 낙원을 잃어버린, 낙원을 상실했던, 에덴 동산을 상실했던 이때도 아담 하와가 보는 것으로부터 무너졌습니다. 창세기 3장 6절 보니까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보았다는 겁니다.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는 것으로 에덴의 상실을 가져온 겁니다. 하나님이 설정해 둔 경계를 보는 것으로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죄에 떨어진 인류는 실낙원에서 낙원을 잃어버리고 허덕이고 살아가는 겁니다. 인류의 멀고 먼 여정은 에덴으로의 회복을 향한 여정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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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멀어져 가고 있죠.
노아의 세 아들을 통해서 인류가 번성하고 번성하리라고 생각했던 홍수 이후에 인류가 좀 더 좋아지리라고 생각했던 그 생각에 아주 멀리 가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는 더 하나님께 도전하고 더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은 태생적으로 악을 행하구나 하는 것을 알고 홍수로 다시는 심판하지 않고 특단의 조치를 취한다는 겁니다. 이 특단의 조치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십자가에 내어놓으면서 인류를 구원하는 것입니다. 근데 참 흥미로운 것은 인류의 타락이 보는 것으로부터 무너졌습니다. 노아의 아들 함이 보는 것으로부터 무너졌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인류를 향한 구원도 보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민수기를 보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원망과 불평을 할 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이렇게 풀어놓거든요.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들은 불뱀에게 물려가지고 다 죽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혼쭐이 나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우리를 살려달라 그럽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나의 해결책을 줍니다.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높이 매달아라 그럽니다. 한 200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장대에 있는 놋뱀을 보려 그러면 놋뱀을 얼마나 크게 만들어야 되며 또 장대 높이는 얼마나 높게 해야 되겠습니까? 저 멀리 있는 사람도 살아야 되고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도 살아야 되고 남미에 있는 사람도 살아야 되고 아시아에 있는 사람도 살아야 되고 살아야 되니까 얼마나 높이 매달았겠습니까? 성경은 짧게 불뱀에게 물린 자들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을 짧게 이야기합니다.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 즉 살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마 이때도 제법 똑똑한 사람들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거 쳐다본다고 사냐? 그게 말이 되냐? 이성적으로 말이 되냐? 그리고 논리적으로 말이 되냐? 뱀한테 물렸으면 병원에 가서 수술하든지 해야 되지 그게 되냐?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짧게 놋뱀을 쳐다본 즉 살리라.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광야에서 뱀이 높이 들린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린 자신과 놋뱀을 동일시한 것입니다. 누구든지 죄로 인하여 죽어가는 자들은 십자가에 매달린 예수를 쳐다본 즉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보는 것으로 무너진 인류가 보는 것으로 회복되어 가는 겁니다.
인류의 멀고 먼 여정은 잃어버린 낙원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답이 있나 이것도 해보고, 저기에 답이 있나 요것도 해보고, 여기에 뭐가 있나 요것도 해보고 막 돌아다닙니다. 막 돌아다니거든요. 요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쳐다보는 것으로 구원을 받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하늘과 새 땅에서 우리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여 신랑 되신 예수와 함께 영원히 신부된 교회가 안식을 누리며 낙원에서 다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의 회복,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는데, 요한복음 2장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첫 번째 표적이 갈릴리 가나의 혼인잔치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우리가 회복될 하나님 나라에서 신랑 되신 예수와 우리 상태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쳐다보는 것으로 무너졌지만 우리는 다시 바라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회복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시선이 우리 미래를 결정하는 겁니다. 시선, 무엇을 보는가? 무엇을 보는가? 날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런 것을 생각하고 쳐다보고 살면 그렇게 무너져가고, 그렇게 무너져가고, 우리가 십자가를 향해서 내 시선을 주님께 돌리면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꾸 쳐다보면 닮잖아요. 우리 큰 바위 얼굴 있잖아요. 큰 바위 얼굴. 쳐다보면 닮습니다. 쳐다보면. 그러나 엉뚱한 거 쳐다보면 엉뚱한 거 닮겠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도 않고, 악인의 꾀를 쫓는다고 하는 것은 악인의 꾀를 쳐다본다는 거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죄인들의 길을 쳐다본다는 겁니다. 자꾸 그런 걸 쳐다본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쳐다보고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분의 발걸음도 닮아가고, 그분의 마음도 닮아가고, 그분의 성품도 닮아가고, 그분이 걷는 좁은 길, 십자가의 길도 따라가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는 넓고 큰 길은 보기에는 좋은 것처럼 멸망으로 가는 길이고, 좁은 그 길을 따라갈 때 우리도 예수의 길을 따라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시선이 나의 미래를 결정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말씀의 터 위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을 붙들고 십자가 바라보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일 좀 더 함의 저주에 관한 이야기를 좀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잘 붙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